대통령 이런 대통령 있었냐고요?
뭐 어떤 특정 사건에 관련해서도 과거 여러 대통령께서 엄정한 수사라든가 조치를 지시한 적은 많이 있습니다.
아니, 검찰 퇴정명 검찰을 갖다가 감찰해라 이런 거 하는 거 보셨습니까?
네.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범죄자 대통령 되니까 이 모양 아닙니까?
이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정성호 장관 항소 포기 문제도 검찰이 제대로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하라 그런다고 또 이제 낼름합니까? 저는
이런 나라가 있느냐? 자, 대한민국 국격을 위원이 마음대로 그렇게 훼손하는 발언을 해도 됩니까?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범죄자라고 단정을 하면 되겠습니까? 의원의 아무리 의원이 발언권이 있다 하더라도 나경원 의원 본인이 바로 범죄자 아닙니까? 나경원 의원이 피고인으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았지 않습니까? 윤석열 독재라고 하는 나경원 의원은 윤석열 독재, 김건희 독재에 대해서는 왜 함구하고 꿀을 빨았습니까?